제가 요즘 아주 수분을 채워주기 위해 잘 이용하는, 고민이 많으신 분들은 이 제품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만족스러워요, 지금. 수분감이 바로바로 충전이 되어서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날이 밝았습니다. 제가 한동안 좀 집에서만 지냈거든요. 왜냐면 어 제가 영상을 지금 한 이 주 영상을 한 이 주 정도 늦게 이제 수요일날 업로드를 했잖아요. 그게 왜냐면 부산에 이제 좀 오래 있었어요, 제가. 좀 영상이 업로드가 계속 조금씩 늦어졌거든요. 그리고 서울에 와서도 제가 이제 잠을 못 자다 보니까 아, 서울에서 계속 잠이 쏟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최소로 진짜 해야 되는 일들만 실행을 하고 그 외적인 거는 진짜 웬만하면 좀 많이 쉬었단 말이에요, 집에서. 이제 이번 주 올라가는 영상부터는 아마 그냥 원래대로 잘 올라갈 것 같으니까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자, 오늘은 오랜만에 또 바깥에 외출을 해보는 날입니다. 오늘은 아, 그 이름이 뭐였지? 음, 플로깅. 플로깅이라는 거를 지금 처, 처음 해보러 가는데요. 지금 비 오다가 비가 갑자기 그쳐가지고 해가 엄청 세요, 지금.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런 날에 엄청 피부가 건조해지고 기름도 엄청 많아져서 수분 관리를 정말 열심히 잘 해줘야 되는데요. 요즘에 더더욱이 피부가 좀 예민해지면서 수분 관리를 진짜 열심히 집중적으로 해주고 있는데, 제가 요즘 아주 수분을 채워주기 위해 잘 이용하는 제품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아비브! 제가 이제 아비브에서 제품을 제공을 받아가지고 좀 썼어요. 근데 이 피부 속 충전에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아비브를 왜 이거를 받기로 했냐면, 제가 원래 옛날에 아비브 그 초록색 통을 사용했었거든요. 그 패드? 그리고 제가 지금 아비브 클렌징 오일을 사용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굉장히 좋아서 이번에 이 제품을 받아서 사용을 해보다가 너무너무 좋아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주려고 합니다.
아비브 제품으로 기초 화장을 하고 나가면 굉장히 수분감이 잘 채워지기 때문에 화장이 진짜 잘 먹어요, 여러분. 그래서 이 여름철에 화장 이렇게 코 옆에나 막 이런 데 많이 뜨잖아요. 그런 고민이 많으신 분들은 이 제품을 추천드리겠습니다. 패드로 이렇게 팩처럼 이렇게 수분감을 채워줍니다. 그리고 이 피부는 피부가 차, 온도가 차가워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패드를 붙여서 피부에 열감을 조금 빼주는 거를 합니다. 저처럼 머리를 말리고 이렇게 패드를 붙이시면 조금 시간이 모자라신 분들은 조금 급할 수도 있으니까 머리를 감고 나오신 분들은 이 패드를 붙이고 머리를 말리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와우. 피부가 보돌보돌해. 손끝으로 흡수를 시켜줍니다. 왜냐면 손 자체도 너무 뜨겁기 때문에 손끝으로, 손 여기, 여기로 부드럽게 흡수를 시켜주면 됩니다. 이 패드가 정말 좋은 이유가 뭐냐면은 피부 속까지 십 초 안에 십 층까지 급속 수분을 충전을 시켜준다고 해요. 피부에도 겹이 있잖아요. 그 겹에 십 층까지 빠르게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수분 보호막으로 수분감을 일단 유지를 시켜주고요. 수분기를 열어 수분 흡수율을 상승시켜준다고 합니다. 지금 여러분들에게 만져보라고 하고 싶은데 그럴 수가 없으니 피부 온도가 엄청 차가워요, 지금. 그래서 너무너무 만족스러워요, 지금. 지금 몸은 더운데 얼굴만 차가운 느낌이에요. 크림을 발라줄 겁니다. 이게 제가 이 크림을 진짜 좋다고 생각한 이유가 뭔지 아세요? 이 피부가 너무 이렇게 두꺼운, 두껍다? 약간 무거운 거를 바르면 피부가 답답해서 저는 다시 세수를 하고 오는 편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 크림은 되게 가벼운데 수분감이 바로바로 충전이 되어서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일단 이거는 수분초 히알루론산으로 삼 중 수분 케어를 해주고 이십사 시간 후에도 지속되는 수분 잠금 효과입니다. 그 패드랑 이거랑 같이 쓰면 더 효과적이게 수분이 유지가 되겠죠? 피부가 좀 건조하면 괜히 피지 많이 올라오고 막 거끌거끌 하잖아요. 여기나 막 여기나 여기나. 근데 요 며칠 세안할 때 계속 여기가 꺼끌꺼끌한 느낌이었거든요. 지금은 정말 많이 개선이 되어서 수분이 충전된 느낌이에요. 자, 그러면 스킨케어를 다 했으니까 화장을 한번 해볼게요. 날씨가 매년 갈수록 더워진다고 하지만 정말 덥고 힘든 것 같아요. 좀.
아, 제 물입니다. 그래서 제가 요즘에 이거를 다 먹으려고 매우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뷰티 유튜버나 그러신 분들이 왜 기초 화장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알 것 같다는 느낌이라니까요. 그리고 저는 어릴 때부터 피부가 엄청 예민했거든요. 기초 화장품 고르는 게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안 써본 화장품이 진짜 없을 정도로 진짜 많이 써봤고 새로운 거를 도전을 해도 되게 좀 겁이 많은 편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선크림 이런 것도 마음대로 못 써요. 피부에 생각보다 우유랑 맥주가 진짜 안 좋다요. 맥주가 여드름에 진짜 안 좋고 우유도 진짜 안 좋아요. 그래서 제가 옛날에 다니던 피부과에서 우유 먹지 말라고 하셨었거든요. 우유 한번 먹지 말아봐 라고. 제가 진짜 경험해봐가지고 여러분들에게 꼭 알려주고 싶었어요. 음. 잘 만들었어. 음. 자. 아,
아주 최적화돼 있네요.
그죠? 반성했어.
아직도 답이 없어. 그냥 그럴까?
놀까요? <laughs> 그냥. 나 영상 찍으면서 저 오늘 그거 하러 가요 이러면서 영상 찍고 나왔는데. <laughs> 요즘도 일 많죠, 근데.
아니, 왜냐면 이 주 쉬었잖아.
에.
다시 해야지. 근데 너무 하기 싫다? 미쳐버렸다. 울고 싶어. 하기 싫어.
진짜로?
어. 왜냐면 어쨌거나 어쨌거나 이 주를 누워있었잖아.
그치.
근데 나는 솔직히 말해서 평생 누워있어. 누워있었어.
<laughs> 나도.
너무 재밌어. 어, 아, 어, 심심할 틈이 없어.
지루하지 않아. 어, 심심하지 않아. 근데 근데 그럴 때는 진짜 먹어줘야 돼요. 그럼 과일 같은 거 많이 먹지.
과일, 과일도 먹지.
바나나 말고.
참외 수박. 그래서 이름 뭐냐?
젠틀몬스터. <laughs> 뭐예요?
아니, 그거 말고. 아, 그 산악.
여러분, 저는 쓰레기를 주우러 이 플로깅 하러 왔는데 일단 누구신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집게 언니가 <laughs> 안 오셔서 그냥 걷기로 했는데요. 같이 온 언니는 쓰레기 줍는 줄 알고 <laughs> 슬리퍼, 빨간 강렬한 슬리퍼를 신고 지금 오셨는데 내가 가... 어, 습하다, 습해.
아, 너무 습하다.
어.
저 앞에 두 언니는 장비를.
음.
아, 언니들!
이렇게. 언니들!
인사 좀, 언니들!
<laughs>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인사 좀 해줘요.
<laughs> 오늘 제가 복장 불량으로서 <laughs> 다음에는 똑바로 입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운동화는 신었네.
아, 운동화는 또 똑바로 신었죠.
어, 맞아요?
발가락이 힘들어갔는데요.
살짝 밀리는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아니, 아니요. 럭키 비키.
오히려 좋아. 시원하지? 발가락에 바람 솔솔
너무 좋아요.
<laughs>
들어가고.
어허.
오랜만이다. 아, 여러분 도착했습니다. 잠깐만, 감성샷 하나 남길게요.
아, 여기다 남기는 거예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보여요?
너무 뒷모습 아니에요? 자, 인플루언서의 야경 사진 찍는 법. 어떻게 해야 돼? <laughs> 잠깐만. 살짝 조명을 어둡게 해주세요. 그냥 찍어도 이쁘네. 피해 온 거 아니냐고. 맞지? 어. 근데 바뀌었어. <laughs> 맞아.
여러분, 저 집에 왔습니다. 어, 가볍게 맥주 한 잔 하고 이 수분을 잘 채워줬더니 이렇게 피부가 깨끗한 거 있죠, 여러분. 더운데 바깥에 다녀와도 이렇게 유지가 잘 된답니다. 지금 이제 씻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씻고 나왔습니다. 저는 지금 이제 팩을 해줄 예정인데요. <laughs> 패드로 이렇게 또 다음에 팩을 한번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주고 머리를 좀 말려볼게요. 자, 머리를 어느 정도 말려줬습니다. 결 정리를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밤에도 수분 관리를 잘 해줘야 다음날 아침에 피부가 굉장히 매끈하게 되기 때문에 피지도 안 일어나고 각질도 덜 일어나기 때문에 밤에도 수분 관리를 더 잘 해줘야 됩니다. 이게 화장 다음날 잘 먹는 포인트. 밤에는 최대한 가볍지만 촉촉하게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밤에 되게 헤비하게 바르게 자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하고, 그래서 더 수분감이 가득 있는 제품을 항상 찾거든요.
이게 어느 정도로 수분감이 좋냐면 얇고 촉촉해 보이지 않나요? 그쵸? 자, 자, 이렇게 잘 펴발라줍니다. 자, 이 바르는 것도 중요하지만 흡수도 매우 중요해요. 그리고 괄사를 조금 해줄 건데요. 짜잔! 괄사 해주겠습니다. 매번 쓸 때마다 저는 이렇게 알코올 솜으로 닦아줍니다. 저는 여기 광대 밑에를 좀 잘 풀어줘요. 왠지는 모르겠는데 요즘 자꾸 광대 밑에가 자꾸 아프더라고요. 턱이랑 제가 턱이 좀 약해서 너무 세게 하면 안 좋아요, 여러분. 너무 세게 하면 저처럼 이렇게 <laughs> 이렇게 돼요. 아프기 때문에 여기 인중도 풀어주고 이렇게 눈도 잘 풀어주고 그럼 스킨케어 끝! 여러분, 저는 이제 자보려고 합니다. 지금 시간이 벌써 한 시 십오 분이 되었어요. 어, 편집을 조금 하다가 이제 진짜 자보려고 하는데 여러분, 오늘 제 영상 어떠셨나요? 제가 이렇게 스킨케어 하는 영상을 많이 찍는데, 어, 여러분들에게 이 아비브 수분 라인 제품은 꼭 소개를 시켜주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어, 지금 올리브영에서 한 달 동안, 어, 삼십 퍼센트 세일을 하고 있다고 해요. 크림 같은 경우에는 원 플러스 원으로 지금 진행되고 있다고 해요. 여러분, 어, 이게 호불호가 있을 수는 있지만 수분 부족형 지성들한테는 되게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지금 여름철에 사용하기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패드 같은 경우에는 열 매가 더 추가 증정이 된다고 하니까 한번 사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